오늘은 자동차 소개가 아니에요. 여기 지금 독일 뉘르부르크링, 바로 모터스포츠의 성지라고 할 수 있는 뉘르부르크링의 이십사 시 내구레이스에 와 있습니다. 뭐 뉘르부르크링은 독일의 중서부 뉘르부르크링에 있는 바로 그 서킷인데요. 자동차 경주장이죠. 서킷 전체 한 바퀴를 도는데 이십오 점 삼칠팔 킬로미터에 이르는 장거리 서킷입니다. 현재 이곳에서는 포뮬러 원 독일 그랑프리, 유럽 그랑프리, 슈퍼바이크 월드 챔피언십 같은 유명 국제대회부터 뉘르부르크링 이십사 시, 뉘르부르크링 천 킬로미터와 같은, 어, 규모가 큰 레이싱 대회가 열리고 있는데요. 지난 오월 이십팔일부터 이십구일 양일간 이십사 시간 동안 서킷을 후끈 달구는 뉘르부르크링 이십사 시 내구 레이스가 펼친 이곳을 찾았습니다. 올해 경기에는 총 스물두 개 클래스에서 백구십구 대의 차량이 경기를 펼쳤습니다. 초고속 직선 구간과 복잡한 코너가 있어서 세계 유수의 자동차 메이커들이 새로운 모델을, 기량을 확인하기 위해서 모여드는 곳이 바로 독일의 뉘르부르크링 이곳입니다. 국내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아, 이, 이 광경이 정말 아, 부러울 정도로 그런 자리인데 지금 이 자리에 와 있습니다. 대한민국 자동차 브랜드 현대차가 이번 레이스에 세 대 차량이 클래스별로 출전을 했습니다. 이 차를 한번 실내를 살짝 한번 예, 볼까요? 어, 지금 뭐 프레임을 뭐 체크를 하시는 것 같은데 메카닉께서 예, 이 차를 지금 과연 이번에 어, 몇 등의 순위를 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어, 이십사 시 내구레이스, 정말 말 그대로 이십사 시 내구 레이스에 출전한다는 자체가 아, 정말 N브랜드의 기대감을 어, 엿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국 선수 지금 백사십이 번 아, 강병희 선수가 지금 여기 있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어떤 각오?
어, 아니 어쩐 일이세요? 여기 이 먼 곳까지.
예, 아, 예.
완주 정말 끝까지 살아남아서 완주하는 전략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예, 지금 경기가 펼쳐지기 전 바로 한 시간 반 전인데요. grid walk가 펼쳐지고 있는 바로 이 자리, 정말 수십만의 사람들이 발 디딜 틈 없이 지금 grid walk, 이 경기차를 보기 위해서 지금 현재 서킷 아래 내려와 있습니다. 이십팔 일 오후 세 시 반부터 어, 현대차의 고성능 브랜드 N마크를 단 아이서티 이 점 영 터보와 벨로스터 터보, 아이서티 일 점 육 터보 모델이 이십사 시간 레이스의 첫 바퀴를 굴렸습니다.
현대차 브랜드로서는 처음 도전이라 완주만을 목표로 드라이빙을 펼쳤는데요. 백이 번을 단 아이서티 N브랜드, 이 차에는 알렉산더 코벤, 로리 펜디넨, 브로스 베우렌, 마이클 보어 이 세 명의 드라이버가 돌아가면서 순조로운 레이스를 이어갔고요. 근데 첫날 오후에 접어들면서 우박을 동반한 폭우성 천재지변까지 일어나면서 사고 차량들이 속속 나타나기 시작하긴 했는데요. 네 시간가량 경기가 중단되는 상황이 펼쳐지기도 했었죠. 이로 인해 많은 차량들이 코스에서 미끄러지고 출전했던 상위권 팀들은 코스에서 멈춰서면서 우승 후보를 점칠 수 없는 상황이 펼쳐지기도 했었고요. 다행히 우리 세 대의 차량은 아주 무사히 주행을 이어갔죠. 완주를 목표로 현대차의 아이서티 이 점 영 터보는 순위를 조금 끌어올리면서 순위권에 들어설 수 있다는 기대감까지 가질 수 있었습니다. 현대모터스포츠 팬존이죠. 이 지역에서는 현대차 차량을 응원하는 사람들로 발 디딜 틈 없이 팬들로 아주 가득했습니다. 모든 서킷 주변이 축제 분위기까지 형성되는 것도 그 국내 모터스포츠 문화가 만들어가야 될 숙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경기가 한 시간 남지 않은 상황에서도 벨로스터 터보 레이스카는 어, 클래스 일 위를 계속 유지를 하고 있었고요. 정말 이대로 완주를 한다면 클래스 우승도 가능해 보이는 상황이었습니다. 여기에 에스피 쓰리 티에 참가한 아이서티 이 점 영 터보 모델도 첫 출전에 완주도 가능해 보였고요. 에스피 투 티에 참가한 아이서티 일 점 영 터보 모델도 안정된 주행을 펼쳐갔습니다. 네, 결국 현대차의 벨로스터 터보 일 점 육 터보 모델 총 백사 랩에 전체 육십오 위로 경기금을 마감을 했는데요. 클래스 우승을 차지했기 때문에 현지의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특히 이번에 출전한 모델 중에 아이서티 이 점 영 터보 모델은 차후 N브랜드에 적용될 파츠들을 적용을 하고 있고요. 내구 테스트를 하기 위한 목적도 포함이 되어 있어서 그 의미는 더욱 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 경기를 통해서 N브랜드의 출제 시점을 어디에 두고 있는가도 또 다른 관심거리로 남게 되었죠. 에스피 나인에 출전했던 에이엠지 지티가 총 백삼십사 랩으로 우승을 차지했지만 총 백오십오 대의 차량 중 쉰다섯 대가 리타이어하면서 어려운 레이스였음을 알렸습니다.